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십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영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오늘은 오랜만에 오신 분들이 계세요. 건강이 회복돼서 우리 권사님들 몇 분 오셨는데 너무 감사드려요. 박순덕 권사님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 계세요? 아, 맨 뒤에 계시네. 우리 권사님도 건강하시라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정정희 권사님도 요양원 계시다고 오늘 예배하러 오셨어요. 할렐루야. 건강하시라고 감사합니다. 김양자 권사님도 두 달 만에 오셨어요. 허리 아파서 한동안 못 나오셨는데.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또 축복된 부부 한 쌍이 나오셨어요. 우리 전호철 형제라고 청년부에서 몇 달 전부터 예배하시다가 한 두 주 전인가 결혼하셨는데 따님 이름이 아주 복돼요. 하나님께 영광 이하영 목사님 따님이신데 오늘 어른 예배 한번 드리겠다고 두 분 오셨어요. 어디 계세요? 저쪽에 두 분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박순득 권사님, 정정희 권사님, 김양자 권사님 몸이 불편하시지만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고자 주님 앞에 나오셨습니다. 더욱더 건강의 복을 더하시고 그들이 평생을 기도하며 살아가셨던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며 남은 생에 주의 은혜와 성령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전호철, 이하영 부부가 나왔습니다. 저들에게 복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저들의 부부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축복의 가정 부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지난 주간에도 성령으로 충만하라 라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첫 번째, 먼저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철저하게 자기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자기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회개해야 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죄 용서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나라 라고 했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간음한 여자에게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 받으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해야 할 일들은 죄에서 떠나 성령 충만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죄와 세상과 마귀와 싸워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성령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려면 성령을 소멸치 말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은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든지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의 제사를 드립니다. 일천 번제라고 하는 건 천 마리의 소를 한 번에 잡아서 하나님께 한 번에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그 행위를 보고 너무나 감동하셨습니다. 아, 그동안 그렇게 엄청난 제사를 드린 자가 없었으니까요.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솔로몬이 대답합니다. 하나님, 저는요, 어립니다. 그래서 제게 가장 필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과 백성들의 말을 들을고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이 필요합니다. 저에게 분별의 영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또다시 감동합니다. 어, 네가 오래 사는 것도 구하지 않고 전쟁 나가 승리하는 것도 구하지 않고 부귀영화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백성의 말을 잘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단 말이냐? 와, 너무 축복이 복되다. 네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내가 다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어서 더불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축복, 복을 내릴 텐데 네 평생에 너와 견줄 만한 자가 없을 거다. 너와 견줄 만한 자가 없을 거다. 그런데 하나 조건이 있다. 내가 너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처럼 나의 길을 걸어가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너에게 다른 복도 허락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솔로몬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그 영토를 잘 지켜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솔로몬 성전을 지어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왕궁도 지었습니다. 수많은 토목과 건축 사업을 완성시켰습니다. 성전을 봉헌하고 나서는 소 이만 이천 마리, 양을 십이만 마리를 한 번에 잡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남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하나님께 충성하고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소문은 주변 국가에 널리 퍼졌고 그의 명성은 끝이 없을 정도로 온 세상에 퍼져 나갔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노년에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솔로몬은 이방의 많은 여자들과 정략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라의 영토를 지키려고 정치적으로 수완을 부리면서 수많은 여인들과 결혼을 시작했습니다. 후궁이 칠백 명, 첩이 삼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무시했습니다. 나이가 더 많아지자 그는 더 못된 짓을 합니다. 이방 우상들을 섬기겠다고 그 후궁과 첩들이 이야기를 하자 솔로몬은 생각 없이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우상 앞에 절하지도 마라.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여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시돈 사람들이 섬기는 풍요와 사랑과 전쟁의 여신 아스다롯을 섬기도록 합니다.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밀곰이라고 하는 신을 감람산 위에 산당을 지어 만들어줍니다. 어린아이들을 불 속에 집어 던져서 희생제물로 삼는 밀곰, 몰렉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도록 허락합니다. 그리고 모압 사람들이 섬기는 전쟁의 신 그모스 신당을 거룩한 성 예루살렘 맞은편 산에 거기다가 산당을 지어 주었습니다.
열왕기상 구 장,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했다, 이런 기록은 많지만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떠났다, 이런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두 번이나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럴 수 있어요. 제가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리면, 아이, 뭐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목사가 뭐 세상을 알아? 우리 사는 사정을 알아? 목사가 그냥 좋은 얘기만 하는 거지, 난 그게 아니야, 이럴 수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중에 또는 꿈속에 나타나셔서 이놈! 그러면 안 돼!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이, 하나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럴 자가 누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하나님께 솔로몬에게 말씀에 직접 나타나셔서 두 번이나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라고 명령했는데 솔로몬이 못 들은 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그의 아들에게 가서 둘로 나누어 버리시죠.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가 따랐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지혜로 분별하며 살아갔을 때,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는 그런 죄와 세상과 마귀와 싸워 이기고 불의와 악을 청산하고 우상 앞에 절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충성하고, 그리고 그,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의 나라를 보존하시고 왕위를 지켜주시고 나라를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그를 징계하시고 그의 나라를 둘로 갈라버리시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죽고 난 뒤에 나라가 둘로 갈라진 것이 솔로몬 때문 아니겠어요? 부끄러운 아버지가 된 거죠.
여러분, 부끄러운 아버지가 되시겠습니까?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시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살아갑니다. 나만 믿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믿음이 내 아들과 딸과 내 손자와 손녀들에게 대를 이어 믿음의 명문 가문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내 자녀들에게 아픔과 상처와 슬픔과 부끄러움만 남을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 다윗처럼 철저하게 회개했어야 맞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다음에 깜쪽같이 사람들을 속였잖아요. 어느 누구도 왕 앞에 나와서 말할 수 없죠. 알아도 말했다가 왕이 죽여 그러면 죽어버리니까 감히 누구도 왕 앞에 나와 말할 수 없는데, 나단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성령의 힘을 입어서 다윗 왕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죄인입니다. 당신이 악을 행했습니다. 당신이 천하의 역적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다윗이 엎드려 회개합니다. 나단 선지자가 부자의 비유를 하면서 그 부자가 자기 집에 수많은 양이 있는데도 가난하고 없는 사람의 양을 뺏어다가 잔치를 벌였다고 하니까 다윗이 그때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놈은 쳐 죽일 놈이다. 마땅히 죽일 놈이다 그랬거든요. 다윗의 말대로 다윗의 죄는 마땅히 죽어 마땅한 악한 죄인이었거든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다윗이 엎드립니다. 회개합니다. 침상이 젖도록 밤새도록 기도합니다. 그 기도문이 오늘 시편 오십일 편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두려웠습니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기도합니다. 성령을 소멸시켜주지 말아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는 제가 지은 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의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저의 죄악을 말갛게 씻어 주시옵소서. 내 죄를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씻어서 눈보다 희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기도가 절정에 달합니다. 하나님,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옵소서. 나를 지켜주시고 성령님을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시옵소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윗의 기도의 가장 정점은 내게 성령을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한 겁니다. 성령을 거두어 가시면 끝나는 겁니다. 다윗이 아무리 높은 왕의 자리에 있었지만 성령이 떠나면 끝나는 겁니다. 솔로몬이 나라의 최고의 자리에 앉아 있었고 모든 민족, 모든 열방들에게 소문이 난 왕이었지만 성령이 떠나니까 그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것 같아도요, 성령님이 나를 떠나면 끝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죄에서 떠나야 돼요. 다윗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며 죄를 졌잖아요. 회개했잖아요. 하나님이 용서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용서하셨죠. 그러나 그의 죄는 그 가정의 뿌리로 남아 가정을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아, 밧세바와 간음해서 낳은 아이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죽었죠. 그 죄 이후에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배다른 누이 다말을 강간합니다. 그 사건 때문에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자기 누이를 강간한 암논을 죽여버립니다. 가족 안에서 강간과 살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누구 때문에? 다윗의 죄 때문에. 그것만이 아닙니다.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반역을 합니다. 아버지가 도망갑니다. 궁의 후궁들을 남겨놓았는데 후궁들을 성적으로 실용합니다. 나중에 아버지는 압살롬을 용서하려고 했지만 압살롬은 전쟁터에서 죽고 맙니다. 죄는 가정의 비극으로 남았습니다. 죄는 용서되지만 죄의 벌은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시고 성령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 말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거스르지 마라, 이런 말이죠. 성령께서는 우리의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가 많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우리가 주일을 범하려고 하면 성령님 말씀합니다. 얘야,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야. 하나님의 날을 범하면 안 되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떼먹으라 그러면 성령이 그럽니다. 이놈아, 모든 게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거 도둑질하면 되겠니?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 절간에 갔다가 우상 앞에 절하려고 하면 성령이 양심을 통해 말씀합니다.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고 했지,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그랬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의 물건을 내가 훔치려고 하면 이놈하고는 죄 짓는 거야. 남의 거 탐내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면 안 되지. 이렇게 양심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만나면 어, 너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으면 도와주고 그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믿든지 안 믿든지 성령께서 하시는 거니까 너는 복음을 전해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병든 사람 만나면 그들을 위해 중보기도하라 말씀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만나면 성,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금 다른 얘기라면 우리가 인간관계를 이렇게 하다가 분노의 감정이 생길 때가 있죠. 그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너 분하지. 분한 거 알아? 그런데 참아라. 너를 분노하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도 모르게 악하고 더럽고 저주가 내 입에서 나가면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얘야, 그러지 마. 너 하나님의 사람이야. 어떻게 내 입에서 그런 더러운 말이 나가니? 너는 세상의 빛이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예, 아멘 순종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첫 번째 회개해라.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성령을 소멸치 말라. 네 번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천사가 처녀 마리아에게 나타납니다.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가 깜짝 놀랐습니다. 천사가 다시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아들을 낳게 되면 예수라고 이름을 해라. 마리아가 당황해서 말합니다. 천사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천사가 말하죠. 성령이 임하실 거야. 지극히 크신 능력이 너를 덮으실 거야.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거야. 네 친척 엘리사벳은 나이가 늙 많아서 아이를 갖지 못하다가 아이를 갖지 않았니? 걱정하지 마. 마리아가 아무런 저항도 하지 말고 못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 저는 주님의 계집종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순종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출생하였고 그녀는 성모라는 칭호를 받으며 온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천사가 마리아한테 은혜를 받은 자야, 성령으로 아이를 낳을 거다라고 했을 때 마리아는 약혼한 남자 요셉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결혼하기 전에 여자가 임신을 한다는 건 그건 돌에 맞아 죽는 일이었습니다. 마리아에게는 하나님은 물론 천사를 통해서 당신의 뜻을 전하면서 은혜 받은 자라고 했지만 마리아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면 이건 목숨이 걸린 일입니다. 아차하면 죽을 수도 있는 일이고 자기 목숨을 담보로 걸고 순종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제 목숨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습니다. 제가 약혼자로부터 파혼을 당해도 좋습니다. 심지어 제가 돌에 맞아 죽는 일이 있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나중 일은 하나님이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순종입니다. 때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앞이 캄캄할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왜 저한테 그런 엄청난 일을 시키냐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게 분명하면 우린 그것에 아멘 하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도 못하는 상상 못할 일을 펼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도하라고 명령하셨고, 성령 받을 때까지 기도한 사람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마귀가 역사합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역사하는 영, 본질상 진노의 자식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려고 하면 마귀가 순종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려면 의심하게 만듭니다. 내가 충성하려고 하면 충성 못하게 만듭니다. 악한 마귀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명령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셔서 승리하시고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에베소 오 장 육 절 말씀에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다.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진노가 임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불순종함으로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다가 불뱀에 물려 죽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말에 불순종했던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직접 듣고 본 자들은 불순종하다가 멸망의 길로 떨어집니다. 우리 가운데는 그런 분이 하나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성도들 가운데 아담과 하와처럼 선악과를 따먹는 분이 계십니다. 주일의 선악과, 십일조 선악과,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로 내게 준 선악과, 사명, 사, 사명의 선악과, 기도의 선악과 따먹는 분들 많이 계신데 회개하셔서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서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순종이라는 말은 쉐마입니다. 쉐마, 쉐마 들으라 그 말이죠. 들으라. 들으라 이스라엘 그럴 때 쉐마 이스라엘 그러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라는 거예요. 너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이 축복과 저주의 장이잖아요. 그 모든 축복을 너에게 주겠다는 거죠. 이사야 일 장 십구 절에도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에 아름다운 것을 얻는다 그래요. 영적으로 이야기하면 베드로와 사도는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게 옳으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옳으냐라고 담대하게 말하죠.
여러분, 순종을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을 습관화시켜야 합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서 순종해서 그 순종이 내 몸에 배게 해야 합니다. 운동선수들이 뭘 하다가 몸이 기억하나 봐 그러잖아요. 순종이 몸에 기억이 돼야 돼요. 좋은 습관이 그 사람을 성공시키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영적 습관은 우리에게 승리와 축복과 형통의 길을 보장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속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입니다. 맛있는 소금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빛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상 누구가 뭐라 그래도 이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하고 구원받는 무리가 많아지고 이 교회는 천국 같은 기쁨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